저는 요리를 더럽게 못합니다. <laughs> 맛있게 먹어주실 거죠? <laughs> 나 대답해.
네, 네.
<laughs> 물에 좀 불려야겠지. 어, 수돗물 아니고. 어, 양이 꽤 많은데? 찬물에 불려야 되나?
상관없을까요? 뜨거운 물은 아니.
미지근한 물? 얼마큼 나?
잠길, 잠길 만큼.
<laughs> 일단 불려놓겠습니다. 아, 칼이 없구나. 미생. <laughs> 그럼 가위로. <laughs> 야, 어머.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돼요.
어, 되는데? 안 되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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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미끄러워. 아, 조용히 해.
너무 조만해. <laughs>
조만하다. <laughs> 야! 방송 중이야. <laughs> 이거 햄만 먹어도 맛있겠어.
햄만 먹으라고 팔고 있는 거예요.
아.
<laughs> 몇 등분 하는 거죠?
보면 몰라요, 사등분. <laughs> 네. 소떡소떡에 햄이 많아야 되는데 햄을 너무 적게 산 것 같은데.
근데 소떡소떡만 할 거 아니고 떡꼬치도 할 거잖아요.
아이고!
먹을 거 입으로.
하지 마!
<laughs>
대단히 감사합니다. 보이나요?
어, 초점이 안 잡혀요. 이거 해줘야죠, 손바닥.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완료.
구독, 좋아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그런 다음에 돌려.
아씨!
<laughs> 돌려.
안 돼!
전자레인지 돌려야죠.
어, 그럼 생각이 바뀌었어요. 뜨거운 물이 맞나 봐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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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이따 주워 먹자. <laughs> 뜨거운 물.
뜨거운 물.
이 전자레인지에 좀 돌립시다. 자. 어, 켜봐, 켜봐. 아, 켜져 있네.
켜져 있어요. <laughs>
일 분? 일 분. 이 전자파가 나오니까 전 잠시 피했겠습니다. <laughs>
전자파 끝났어요. <laughs> 전자파 끝. 전자파 끝.
끝났습니까? 아, 뜨거워.
말랑말랑해졌나요?
야, 이거 뜨거운데 어떻게 만져?
<laughs>
야, 김이 펄펄 나잖아. <laughs> 아, 어떻게 끼지? 오! 말랑말랑해. 아, 근데 못 끼겠어. 너무 뜨거워.
찬물로 했어요.
아, 똑똑한데? 이 쌀뜨물 받아놔?
쌀뜨물 아닌데요. <laughs>
쌀뜨물이야. <laughs>
뜨거 뜨거.
아, 아래서, 아래서로 해봅시다. 됐어. 너무 많이 돌렸나? 오, 귀여워. 오, 이거, 이 촉감을 뭐라고.
아까 네?
음, 맛있다. 근데 꽂아봅시다.
어, 귀여워.
귀여워.
여기다 놔야 되나? 나와. 분식집, mini 분식집을 차리는 거야. 열 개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신박한 귀여워. 떡꼬치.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응.
떡꼬치. 손가락보다 작죠. 내 손이 커, 근데. 야, 이거 뭐 동네 잔칫날인데. <laughs> 좀 동네 사람들 떡꼬치 하나씩 줘도 되겠어. 몇 분, 몇 분 돌려야 되지?
이렇게 막? 몇 도에 몇 분 <laughs> 없이 그냥.
<laughs> 어, 백팔십 도에 오 분, 오 분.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요.
아, 아, 이건가?
엥?
응?
바삭바삭해졌어요?
어, 왜 자꾸 뜨거운 거 만져보래? 아. 아니? 더 돌려야 돼. 아.
소리.
내, 내가 좋아하는 에이에스엠알. 열어볼까? 응? 떡이 하나도 안 나.
하나.
<laughs> 어, 괜찮은데? 떡볶이 주문하셨어요? 떡꼬치?
아니요, 소떡소떡이요.
<laughs> 이렇게 손발이 안 맞았어. 아. 오, 그래. 앞뒤로 발라야 해?
그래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원래 앞뒤로 발라주는 분식집이 인기가 많아, 알지? 근데 이게 솔이 없, 없어가지고.
그럼 제가 나머지 돌려서 먹어볼까요? 이거 나머지는
그래, 네가 나보다 나니까. 어우, 와우. 지옥에서온 떡볶이. 이거는 어제 뭐 먹었지?
염통.
염통꼬치 먹고 <laughs> 남은 꼬치 소스. <laughs> 이거는 버무리자. 이거는 약간 색깔이 달라. 아까 그건 너무 지옥의 맛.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래, 이 소스네. 이 소스였어. 두 가지 맛. 뭘 좋아할지 몰라서 여러 개 준비했어. <laughs> 어, 못 담아. 아, 담는 것도 못하고 어쩌잔 얘기야. <laughs> 그치?
어쩌잔 얘기야.
어쩌잔 얘기야. <laughs> 예쁜 거. 음! 소떡소떡 맛입니까?
떡볶이 맛 소떡소떡.
튀겨서 하면 더 맛있겠다.
진짜. 음. 근데 너무 짜. 음. 그치?
진짜 짜다.
양을 소스를 조금만 받으세요. <laughs>
아, 고추 소스.
응? 음, 떡볶이.
이거 진짜 진짜 소떡소떡.
저 죄송한데 다 씻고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더러워. 음.
네, 애기들이
못 먹어요, 매워요. 둘 다 매운 걸 못 먹어 아직.
very very 아 미국인들이 볼 수 있어.
Very very hot.
Spicy. <laughs> 뭐가 뭐가 뜨거워? <laughs> 다 식었는데 이거. 야! Sorry. <laughs>
아, 살에 달 살에.
근데 매운 건 얘가 더 매워. 얘가 더 매워요. 근데
얘는 짜요.
인상 쓰면 안 돼. 음, 진짜 다 먹었어.
이 꼬챙이들.
진짜 안 돼.
벌칙 종료.
<laughs> 내일은 뭐?